스포츠한국 이재호 기자. 데뷔 이래 손흥민은 매해 발전하고 있다. 그리고 만 이십칠 세를 맞이하는 올해 그 어느 때보다 최고 전성기를 내달리고 있다. 축구 선수의 전성기는 이십 대 중후반으로 여겨지고 있고 손흥민 역시 이에 맞게 절정기에 오른 상황에서도 아시안컵 우승을 놓쳤다. 차범근, 박지성도 최전성기인 이십 대 후반의 나이에는 부득이하게 출전하지 못했던 아시안컵에서 손흥민의 최전성기마저 우승하지 못한 아시안컵 우승 트로피를 과연 언제쯤 되찾을 수 있을까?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팔 강 카타르전에서 영 일로 패한 후 이십팔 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한다. 이번 아시안컵 우승이 특히 아쉬운 이유는 한국 축구사에 남을 손흥민의 절정이 최고조에 오른 타이밍에 딱 맞게 열린 아시안컵이었다는 점이다. 이천십일 년 박지성의 마지막이자 손흥민의 처음이었던 아시안컵에서 손흥민은 조별리그 인도전 득점으로 A매치 데뷔골도 넣은 바 있다. 당시 손흥민의 나이 십구 세였다. 이후 손흥민은 이십삼 세였던 이천십오 아시안컵에서는 유망주가 아닌 핵심 선수로 맹활약했고 팔 강 우즈벡전 두 골과 결승전에서 후반 종료 직전 극적인 동점골을 넣어 우승에 대한 희망을 꿈꾸게 하기도 했다. 만 이십칠 세의 나이에 맞이한 이번 아시안컵에서 손흥민은 팔 강에서 멈추고 말았다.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축구선수 전성기 나이를 이십 대 중후반으로 본다. 이십육에서 이십구 세. 다음 아시안컵에서 손흥민이 나온다 할지라도 서른일 세의 나이다.
물리적으로 전성기가 지났을 나이다. 한국은 손흥민과 함께 전설적인 축구 스타였던 차범근과 박지성의 전성기 나이를 아시안컵에서 보내지 못한 아픔이 있었다. 차범근의 경우 천구백칠십이 아시안컵을 경험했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인 차범근의 나이 십구 세 시절. 당시 차범근은 십구 세임에도 아예 아시안컵 본선을 통해 A매치를 데뷔했다. 대한축구협회 기록. 당시 한국은 결승까지 올랐지만 이란에게 패해 준우승을 했었다. 이후 차범근은 천구백칠십육 아시안컵 예선에는 나선 적이 있지만 정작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당시 더 중요하게 여겼던 몬트리올 올림픽, 메르데카컵, 박 대통령컵 등을 나서느라 아시안컵에 뛰지 않았다. 이후에는 아예 아시안컵과 인연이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차범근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독일에서 활동하면서 아예 대표팀 차출이 많지 않았기 때문. 월드컵과 아시안게임 등만 출전했고 아시안컵은 당시까지 워낙 하찮은 대회로 여겨 차범근도 국가대표 정책상 출전하지 않았고 결국 십구 세 때 나간 아시안컵 준우승이 처음이자 자신의 마지막 아시안컵이었다. 박지성은 이천 년 아시안컵 예선을 통해 국가대표에 데뷔했고 그해 열린 본선에도 주전급으로 뛰며 삼 위에 공헌했다. 박지성의 나이 십구 세 때였다. 이후 박지성은 피에스비에서 뛰던 이천사 년 다시 아시안컵에 도전하는데 이 아시안컵에서는 이란에게 팔 강에서 삼 사로 패하며 아쉬움을 삭혔다.
박지성의 나이 이십삼 세 때였다. 맨유에서 뛰며 최전성기를 누리던 이천칠 년에는 박지성의 이름은 없었다. 박지성이 무릎 수술을 받아 목발을 짚고 있던 상황이기 때문. 당시 아시안컵은 칠월에 열렸는데 지금처럼 일월에 열렸다면 참가가 가능했을 것이다. 만 이십칠 세로 최전성기를 달리던 박지성이 수술로 뛰지 못한 아시안컵은 한국이 삼 위에 그쳤고 박지성의 존재가 참으로 아쉬웠다. 이후 박지성은 이천십일 아시안컵을 끝으로 대표팀에서 은퇴했다. 결국 차범근과 박지성은 선수로서 최전성기의 나이대는 부득이하게 아시안컵에 참가하지 못했었다. 하지만 이번에 손흥민은 선수로서 최전성기의 나이대 최고의 활약을 선보이는 와중에 아시안컵에 차출됐고 큰 기대를 걸었지만 팔 강에서 멈추고 말았다. 손흥민이라는 다시 없을 불세출의 스타의 최전성기 때도 놓친 아시안컵 트로피다. 오십구 년이 아닌 이제 육십삼 년으로 미뤄진 아시안컵 우승컵 탈환은 언제쯤이나 가능할까? 한국의 캡틴 손흥민도 패배의 아픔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그가 중국과 조별리그 삼 차전서 한국의 두 골에 모두 관여했을 때만 해도 반세기 만에 우승컵을 안겨줄 것이란 기대감이 컸다. 그러나 강철 몸을 자랑하는 손흥민도 체력의 발목이 잡혔다. 바레인과 십육 강, 카타르와 팔 강서 차이를 만들지 못했다.
돌파, 슈팅 등 강점이 모두 사라졌다. 에이스가 실종된 한국도 고개를 떨궜다. 손흥민의 연이은 부진에 분명 체력 문제도 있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서 개인적으로 준비가 덜 됐다. 체력적으로 지쳐 있었다. 준비를 잘했어야 했는데 그러질 못했다. 이런 경기로 실망을 드려 죄송하다며 이번 대회 내내 몸이 좋았던 적이 없었다. 잠도 잘 못 잤다. 자려고 해도 잘 안 됐다. 더 잘했어야 했는데 체력 문제가 됐다고 밝혔다. 하지만 체력 문제를 떠나서 손흥민이라는 이름값에 못 미치는 활약인 것도 사실이다. 더구나 손흥민은 아직 뱅투 일곱 경기에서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다. 대표팀의 부동의 에이스지만 활약은 그에 미치지 못했다. 감독과 동료, 팬들이 손흥민에게 기대하는 플레이가 나오지 못했다. 이번 아시안컵은 손흥민에게 개인 통산 세 번째 대회이다.
그는 첫 참가인 이천십일 아시안컵에서 사 강, 이천십오 아시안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초라하게 팔 강에서 떠나게 됐다. 손흥민은 사 년 전에는 우승까지 갔다가 떨어졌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쉬운 경기력으로 졌다. 이제 아시아에 쉽게 이길 팀은 없다고 말했다. 한국의 아시안컵 실패를 손흥민을 비롯한 선수 개인에게 모두 돌릴 수는 없다. 감독의 전술과 선수단 관리, 협회의 행정 미비 등 여러 가지 근본적인 문제가 크다. 하지만 손흥민 본인도 자신의 명성에 미치지 못하는 활약으로 아시안컵이라는 왕관을 쓰는데 실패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손흥민에게 점점 시간은 사라지고 있다. 이제 최상의 컨디션으로 국제대회에 도전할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과연 손흥민이 한국과 자신의 염원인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 이 간단한 질문의 답을 얻기 위해서는 다시 사 년을 기다리게 됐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